안녕하세요. 금일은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선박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울산 HD현대중공업은 초대형 가스운반선 VLGC 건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수주 공시사항을 확인한 바로는 아직은 공시가 되지 않았습니다. 수주한 선박의 종류는 초대형 가스운반선 VLGC입니다. 선박을 발주한 선사는 나이지리아 테밀 디벨롭먼트 컴퍼니로 알려졌습니다. 테밀 디벨롭먼트 컴퍼니는 백 퍼센트 나이지리아 소유 및 관리 회사로 해양 및 해양 물류에 중점을 두고 광범위한 석유 및 가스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회사의 성장하는 선단에는 세계적 수준의 가스 운반선과 해양 지원 선박이 포함됩니다. 발주한 선박의 척수는 한 척입니다. 수주한 선박의 계약 금액은 이억 사천팔백만 달러 수준입니다. 원화로는 총 수주 금액은 삼천육백사억 원 수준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일 분기까지 건조되어 선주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 선박의 사양은 팔만 팔천 큐빅미터급 LPG 이중 연료 추진 대형 LPG 운반선입니다. 선박의 화물은 프로판과 부탄 간 변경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또한 에너지 저감을 위하여 축발전기인 shaft generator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이번 수주를 포함하여 총 스물다섯 척 사십삼억 천팔백만 달러를 수주했으며 연간 수주 목표 백팔십억 오천만 달러의 이십삼 점 구 퍼센트를 잠정 달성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조선해양은 자회사의 풍문 보도에 대한 해명 공시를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팔일 서울신문 등에서 보도된 에이치디현대 이 점 삼조 원 수주 누락, 미중 선박 입항비의 반사이익 기사에 대한 해명 공시, 미확정입니다. 주요 조건에 대한 기본 합의는 이루어졌으며 계약을 위한 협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향후 구체적인 내용이 확정되는 시점 또는 일 개월 이내 재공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과 관련한 영상은 이십오 년 사월 사일 전달드렸으며 관련 내용은 우측 상단 링크 또는 동영상 검색으로 참조하세요. 그리스 선주 에반젤로스 마리나키스가 이끄는 캐퍼텔 메러타임의 선박 발주 내용입니다. 발주하는 선박의 규모 및 금액을 보면 한국 조선소의 총 스무 척, 약 십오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컨테이너선 발주를 추진 중인 것입니다. 조만간 관련 수주에 대한 내용은 공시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공시 후 계약 관련 상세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